네, 오늘도 역시 미션형 앱테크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최근에 미션형 앱테크들이 좀 미션이 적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오늘의 미션이라는 앱테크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, 미션이 뭐 삼십 문제에서 한 사십 문제 정도 어, 넉넉한 편이고요. 어, 가입하실 때 역시나 추천 코드를 입력하시면 가입자도 오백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메인 화면을 보시면 출석 체크가 있고요. 출석 체크는 현재까지 하루에 어, 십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. 출석 체크를 하시면 어, 노란색 이제 하트가 어, 나타나고요. 어, 이제 출석 체크가 완료된 거겠죠? 노란색이 나타나면. 또한 이 오늘의 미션 앱테크에서는 가끔씩 이벤트를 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현재 이벤트는 종료가 되었지만 어, 행운 미션 수행하고 뭐 만캐시 받자라고 해서 어, 정답 미션 속에 숨은 이제 행운 미션이 있나봐요. 뭐 그래서 이제 뭐 딱 열 명만 미션을 당연히 이제 수행하시는 분들에게만 지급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이제 미션을 이제 수행하시다가 당첨이 되신다면 이제 차후 자동으로 캐시로 적립이 된다고 합니다. 아, 뭐 이벤트가 다시 열린다면 참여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밑에 하단에 적립을 누르시면 공유하기 미션과 정답 맞추기 미션이 있는데요. 먼저 이제 공유하기 미션을 보시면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네이버 로그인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네이버 로그인을 한 뒤에 뭐 해당되는 이제 쇼핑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이제 사러 가기를 누르시고 리뷰 탭을 눌러 주신 다음에 브라우저에서 이제 공유만 해 주신다면 포인트가 이제 미션마다 적립이 되고요. 뭐 잘 모르시겠는 쓰신 분들은 이제 방법을 차근차근 이제 읽어보시면 어, 쉬워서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한 삼십 문제에서 사십 문제 정도. 네, 그래도 이 오늘의 미션 앱테크는 꽤 많은 편이네요. 어, 미션이 이제 많을 때 얼른 가입하셔가지고 해보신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고요. 어, 쌓으신 포인트로는 역시나 출금이 가능하십니다. 어, 적립 내역을 누르시면 출금하기 메뉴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. 또한 스토어에서 이제 많은 상품이 구비되어 있으니까요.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른 미션형 앱테크와 같이 하신다면 이제 수익이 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네, 오늘 이상 삼 분이었습니다.